반갑습니다. Nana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음식은요, 삼십팔 년 전통 감자탕 프랜차이즈 참이맛 감자탕에서요, 신메뉴가 나와가지고 준비했는데요. 매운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요청에 탄생된 불콩 감자탕이고요. 신메뉴 불콩 감자탕의 맵기는요, 어, 기본 맛은 신라면 정도 되고요. 매운맛은 불닭볶음면 정도 된다고 해요. 어, 저는 음, 매운맛으로 주문했고요. 어, 지금 제가 준비한 양은 대짜이고요. 대짜는 삼, 사 인분 정도 된다고 해요. 어, 참이맛 감자탕은요, 천구백팔십사 년부터 시작된 브랜드고요. 대통령 표창까지 받은 브랜드라고 해요. 그리고 이건 석박지고요. 어, 매장에서 직접 담근 겉절이인데요. 감자탕이랑 정말 잘 어울린다고 해서 정말 기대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불콩 뼈해장국도 출시되어서 혼자 드시는 분들도 드시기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참이맛 감자탕에서 불콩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 첫 번째 이벤트는요, 어, 불콩 감자탕 주문 시 모든 고객님께 어, 라면사리 한 개를 추가로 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네이버 리뷰 이벤트인데요. 어, 불콩 감자탕이나 뼈해장국을 드시고 네이버 블로그나 영수증 리뷰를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십만 원 상품권을 열두 분께 드린다고 해요. 오, 좋은데요? 기간은 라면사리 이벤트는 십이월 십이일부터 삼십일일까지이고요. 상품권 증정 이벤트는 십이월 십이일부터 내년 일월 십일일까지라고 해요. 음, 맛있는 감자탕 드시고 이벤트도 참여해보세요. 어, 빨리 먹고 싶어요. 맛있게 잘 먹을게요. 맛있겠다. 어, 석박지 진짜 맛있어요.
김치 진짜 맛있어요. 살도 많지만요, 정말 부드러워요. 아.
저는 음, 좀 맵지가 않아가지고요. 추가로 주신 매운 양념장이 있었는데요. 그거 좀 넣고 끓여왔어요. 맛있어요. 뼈도 크고 살도 많지만요. 양도 정말 푸짐해요. 많이 들어있어요, 뼈가. 어.
남은 뼈들은 살 발라가지고 밥 볶아올게요.
오늘 참이맛 감자탕 대표님 덕분에 정말 맛있는 한 끼 먹었고요. 너무 좋아하는 감자탕인데요. 거기다 맵기까지 해서 더 배로 맛있게 먹었던 것 같아요. 정말 맛있었어요. 그리고 양도 많고 아, 정말 배불러요. 하지만 기분은 최고예요. <laughs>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